안녕하세요, 민수아빠입니다. OCI 백일 클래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진행할 실습을 위한 기초 환경 설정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앞선 두 개 영상에서요, OCI 계정에 사용자와 그룹을 생성했고요, 자원을 논리적으로 묶는 compartment도 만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OCI 아이에이엠의 policy를 이용해서요, 사용자 그룹에게 특정 compartment에 소속된 자원의 접근 권한을 설정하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자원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요, 사용자 그룹별로 정밀한 권한 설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Policy는 OCI IAM 그룹의 사용자들에게요, 특정 자원에 대한 권한을 설정하는 IAM 핵심 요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진행할 실습을 위한 사용자 그룹별 권한 설정을 IAM Policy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CI 백일 클래스는요, 오씨아이 퀵스타트 닷 데브테이너 닷 케이알에서 전체 과정을 살펴보실 수 있고요. 현재 영상 앞에서는 필수 영상 세 개와 선택 영상 두 개가 올라와 있습니다. OCI 기본 용어와 OCI 콘솔에 익숙하시다면 필수 영상 세 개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씨아이가 아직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앞선 영상을 순서대로 모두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오라클 클라우드에서 사용자 계정 관리와 보안 접근 관리를 담당하는 OCI 아이에이엠의 주요 component 구성에 대해서 소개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진행할 실습에서 사용할 OCI IAM user 세 개와 그룹 두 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OCI resource를 논리적으로 묶는 compartment도 세 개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developer 그룹의 사용자들에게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대한 관리자 권한을 설정하고요. Operator 그룹의 사용자들에게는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대한 단수 사용 권한을 부여하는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developer 사용자 그룹에게는요, 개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Cloud Shell을 사용하는 권한을 추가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Administrator 그룹에 포함된 사용자들은요, 이미 전체 계정에 대한 관리자 권한이 부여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추가 policy를 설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선 IAM Policy에 대한 간단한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IAM Policy는요, 오라클 클라우드 사용자에게 OCI resource 권한 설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IAM Policy도요, 특정 compartment에 생성되는 OCI 자원이고요. 한 개의 policy는 한 개 이상의 policy statement, 한국말로는 정책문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개의 정책문으로 구성이 됩니다.
Policy statement, 정책문은요, 가독성이 높은 단순한 영어 문장으로 구성됩니다. Allow 동사로 시작하는 정책문의 간단한 규칙을 이용하면 가독성이 뛰어나고요, 정밀한 제어가 가능한 권한 설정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Policy도 하나의 OCI 자원입니다. 따라서 policy는 특정 compartment에 소속되어야만 하고요. Policy가 위치하는 compartment는 정책문에 설정되는 compartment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정책문에 설정된 compartment와 동등 혹은 부모 compartment에 위치해야만 합니다. Allow 구문의 where절을 이용해서요, 권한 설정 대상 자원을 정밀하게 지정할 수 있고요. 보시는 화면은 OCI 콘솔에서 네트워크 admin policy의 상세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admin의 policy는요, 한 개의 policy statement가 설정됨을 볼 수 있고요. 현재 보시는 정책문에서는요, allow문의 목적어로 설정된 네트워크 admin 그룹에게요, OCI demo에 배포되는 네트워크 서비스에 대한 역할 동사인 manage를 부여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를 다시 한번 요약해 보면은요, 네트워크 admin 그룹에게 OCI demo compartment에 생성된 가상 네트워크 서비스에 대해서 관리자 권한을 부여한다 라는 설정을 이와 같은 형태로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Instance Launcher Policy의 상세 정보 페이지입니다. Instance Launcher Policy에서는요, 네 개의 정책문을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정책문은요, 디폴트 도메인에 생성된 Instance Launcher 그룹에게요, OCI demo compartment의 compute instance의 관리자 권한을 부여한다는 설정이고요. 두 번째 정책은 디폴트 도메인의 Instance Launcher 그룹에게요, OCI demo compartment의 앱 카탈로그 목록 조회 기능에 대한 사용 권한을 부여한다는 설정입니다. 세 번째 정책문은 디폴트 도메인에 생성된 Instance Launcher 그룹에게 OCI demo compartment의 block volume 사용 권한을 부여한다는 설정이고요. 마지막 정책문은 디폴트 도메인의 Instance Launcher 그룹에게요, OCI demo compartment의 가상 네트워크 자원에 대한 사용 권한을 부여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policy statement 정책문은요, allow문의 대상 그룹과 compartment 위치, 그리고 네 개의 동사 manage, use, read, inspect 이 네 개의 동사로 권한을 부여하는 가독성이 뛰어난 권한 설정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이번 실습은 quickstart 닷 devtainer 닷 케이알에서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현재 화면으로 보시는 페이지는 화면 오른쪽 상단에 단축 URL 혹은 큐알코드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실습을 진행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실습은요, 이전 영상에서 생성한 admin 사용자로 로그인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dmin 사용자는요, administrator 그룹에 소속된 계정 관리자 아이디입니다. 제 경우에는 보시는 화면에 계정 정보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겠고요. 티더블유더블유에스 공공일 계정에 admin 사용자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실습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사전에 생성한 계정을 이용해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진행할 실습을 위한 기초 환경 설정 세 번째 설정을 진행하겠고요. 이번에는 네 개의 정책문을 갖는 Developer Policy와 세 개의 정책문을 갖는 Operator Policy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Developer Policy는요, 디폴트 도메인에 소속된 developer 그룹에게요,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대한 모든 자원에 관리자 권한을 부여하고요. Developer 그룹이 Cloud Shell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설정합니다. 또한 Operator Policy는요, operator 그룹에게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대한 모든 자원에 단순 사용 권한만을 부여하는 설정을 진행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IAM 서비스를 이용한 권한 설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policy에 사용할 정책문은요, 현재 동영상 참조 페이지에 사전에 기술해 놓았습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요, 이 정책문을 복사해서 policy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Developer Policy는요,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생성되는 모든 자원에 대한 관리자 권한을 developer 그룹에 부여하고요. Cloud Shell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설정합니다. Operator Policy는요, OCI 백일, OCI WS, OCI Demo compartment에 생성되는 모든 자원에 대한 사용 권한을 operator 그룹에 부여하고요. 특정 자원을 생성하거나 제거할 수는 없지만 시작하고 종료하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olicy 생성을 위해서는요, OCI 콘솔에서 OCI 햄버거 아이콘 아래에 있는 Identity and Security 메뉴에 Policy 메뉴 path로 이동합니다. 이제 policy 관리 페이지를 볼 수가 있겠고요. 이 policy 관리 페이지에서 두 개의 policy를 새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티더블유더블유에스 공공일 계정에 디폴트 도메인에 생성한 admin 사용자 아이디로 로그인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OCI 콘솔은요, 일관적인 서비스 이름을 유지하기 위해서 언어를 영어로 지정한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policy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OCI 콘솔에서요, 왼쪽 상단에 햄버거 메뉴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Identity and Security 아래에 위치하는 Policy 메뉴로 이동합니다. Policy 관리 페이지에서는요, Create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출력되는 입력창에 설정값을 입력하겠습니다. Name에는요, 우선 Developer Policy를 입력을 하고요. Description에는 개발자 그룹을 위한 정책이라고 한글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compartment는 root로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 아래를 보면 policy statement를 위한 Policy Builder가 제공됩니다. Policy Builder는요, policy statement 생성을 위한 그런 지원 tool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Policy Builder를 이용하면 policy statement 구문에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요, 지정한 요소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적절한 policy statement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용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빠른 실습 진행을 위해서요, Policy Builder를 사용하기보다는 매뉴얼 에디터를 활성화하고 직접 정책문을 입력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 지원 페이지에서 Developer Policy를 위해서 사전에 정의해 놓은 정책 구문 네 개를 복사해서 policy를 만들겠습니다. 이 구문은 developer 그룹에게 세 개 compartment에 생성된 자원의 관리자 권한을 부여하고요. 그리고 Cloud Shell을 활성화하는 그런 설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정책문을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Cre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Policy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졌으면요, 이젠 두 번째 operator policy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Create Policy 버튼을 클릭을 하고요. 출력되는 입력창에 이름에는 operator policy를 입력을 하고요. Description에 operator 그룹을 위한 정책이라고 한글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compartment는 root로 지정을 하겠고요. 앞부분과 마찬가지로 매뉴얼 에디터를 활성화하고 이번 실습 지원 페이지에서 operator policy를 위해서 사전에 작성해 놓은 세 개의 policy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만들겠습니다. 이 정책문은요, operator 그룹에게 세 개 compartment에 생성된 모든 자원에 대해서 사용 권한을, 단순 사용 권한을 부여하는 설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정책문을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Cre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policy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는지 목록에서 확인하겠습니다. 현재는 admin 사용자로 OCI 콘솔에 로그인한 상태이고요. 우선 OCI 콘솔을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그리고 operator 사용자로 로그인합니다. Operator의 인증 정보는요, 여러분이 앞선 영상에서 설정한 패스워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Operator로 로그인을 하면 Cloud Shell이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oud Shell을 실행하는 아이콘을 클릭한 이후에요. 브라우저 아래에 Cloud Shell 영역을 보면 Missing Policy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겠고요. Cloud Shell을 실행하기 위한 정상적인 정책문이 설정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에는 operator를 로그아웃 하고요. 다시 dev 사용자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Operator와 마찬가지로 dev 사용자를 생성할 때 여러분이 설정한 패스워드로 로그인합니다.
Dev 사용자로 로그인한 다음에 OCI 콘솔에서 위치한 Cloud Shell 실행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요, Cloud Shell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OCI 아이에이엠의 policy를 이용해서 앞으로 진행할 실습 환경의 기초 권한 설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olicy 기초 권한 설정에 대한 실습을 중심으로 가볍게 policy를 다뤘고요. 사실 오씨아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policy인 것 같습니다. 이 점을 고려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policy의 개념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Policy statement 구문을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요. Policy 저장 위치와 policy를 이용한 고급 설정 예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